보세요. 세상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던져주지를 못해요. 그래서 절대 권력을 구가하면서 살았던 솔로몬이 전도서 시작하자마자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왕인데 모든 걸 다 가졌는데 자기가 명령하면 사람들은 아주 죽는 것까지 하는데 의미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무의미성의 돌과 평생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나에게 참된 의미를 줄 수 있는 것을 발견한다면 내가 그걸 위해서 살겠는데 이 세상에는 그런 참된 의미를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주님께서 이 무의미성의 돌을 날려버린 거예요. 옮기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이 유일하게 이 세상에서 참된 소망을, 참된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권력이 없어도, 재물이 부족해도, 세상에서 알아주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이 부활의 생명을 가진 사람만이 이 세상에서 참된 의미와 소망을 가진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데서 찾을 수 없어요. 그런가 하면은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이 두려움의 돌을 누가 옮겨주랴 하고 또 고민하는 거죠. 인간은 태어나서부터 두려움과 싸워요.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가 자기를 두고 어디 갈까 봐 두려워해요. 나중에 자라서는 누가 나를 버릴까 봐 실연당할까 봐 두려워해요. 또 건강을 잃을까 봐 두려워해요. 물질을 잃을까 봐 두려워해요. 자기의 지위를 잃을까 봐 두려워해요. 실직할까 봐 두려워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Do not afraid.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평안을 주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못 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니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요. 세상에 두려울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오직 부활하신 주님, 그 하나님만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두려움의 돌을 옮긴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죄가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죄책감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과거에 지난 것이 나를 계속 붙들고 나를 놔주질 않아요. 그래서 인생을 살면 살수록 죄의 무게가 더 무거워져요. 우리는 죄를 짓지만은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죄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내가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다 이루은 것은 바로 우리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갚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짓누르는 이 죄책의 짐을 누가 옮겨주랴? 이 부활절에 주님께서 옮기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안에 또 우리를 짓누르는 또 다른 짐은 죽음의 짐이에요. 사망이 우리를 짓누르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죽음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히브리서 9장 27절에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 정해져 있는 것이요, 그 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래서 바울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려 하고 탄식하고 있어요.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죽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절 아침에 저희들이 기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했지만은 주님께서 이 사망을 옮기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어요. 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교회에, 여러분의 가정에, 또 이 세상에 오셔서 무거운 모든 돌들을 굴려버리고 부활의 새 생명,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